이렇게 매운 거 하나씩 시킬 거야. 이제 매운 거 먹어볼게요. 오, 매운 것도 맛있어요. 저는 좀 매워요. 매운 거하고 안 매운 거 다 맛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안 매운 것도 좋아해요. 젤리. 우리는 로프트 먼저 가고 지유 가고 그럼 유니클로 갈 거예요.
많아.
그래.
여기도 봐. 내가 샀다.
원래 어제
괜찮아?
아니, 이상해. 코끼리.
일단 뭔지 알지?
이거 사러 왔어요. 이거 그렇게 좋대요. 이거 밥 퍼 때 밥 안 묻어요. 네? 양계? 이거 계란처럼. 뭐? 완전 귀엽다. 이거 마시는 거야?
이 안에 10,000원어치 뭐 들어있대.
이 우봉출구 쪽에 있는 인형 뽑기 가게 가려고요. 오늘 인형 뽑기 해보려고요. 구글맵으로 했어요.
코리하우스.
진짜?
아니, 몰라.
왜 이렇게 뜨거워? 들어오자마자 담배 피는 노래방 냄새 나요. 이거 인형 뽑기 진짜 많다. 그리고 여기는 잘 뽑힌다고 들었어요. 지금 좀 한 바퀴 돌고 뽑고 싶은 거 좀 생각해보고 뽑아볼게요. 말 큰 거 보는 거 어때?
여기 진짜 이상한 냄새 나요. 3층은 오락실. 유령. 아, 라운드 원. 여기 좀 더 괜찮을 것 같은데. 아까 갔던 인형 뽑기는 너무 담배 냄새 나고 그리고 별로 뽑고 싶은 거 없어서 바로 옆에 있는 라운드 원 그 24시간 영업하는 인형 뽑기 가게 들어왔어요. 여기 좀 더 많아 보여요. 우리 일단 청에는 서 볼게요. 엄청 많아요. 위에도 있고. 나 한다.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. 아, 이거 한 번에. 아. 아,
놈들 마지막에 무조건.
짜증나. 세균맨 보고 싶어서 뽑아볼래요. 세균맨 뽑아볼게. 아, 우리 세균맨은 6번 뽑았는데도 안 뽑혔어요. 너무 어려워요. 아니, 일본 인형 뽑기 쉽다고 들었는데 왜 이렇게 어렵지? 우리 이제 거의 그 청엔 날았어요. 날아버렸어요. 아, 너무 어려워요. 돈 아까워. 돈 아까워. 이제 200엔 남았어요.
아, 해봐.
이거 너무 무거워 보이는데.
이거.
여기 다 10엔. 어떤 걸로 해볼까?
이게 좀 더 뽑기 쉬워 보이지 않아?
잠깐만.
한 번 더 해.
드디어 이거 뽑았어요. 10엔 한 번에 뽑았어요. 아, 스티커. 응? 아, 뽑지 말고 그냥 이렇게 쭉 내려. 쭉 내려. 이런 데는 쭉 내리면 그럼 얘 누르고.
좋아?
짠, 좋지.
너도 세균맨 좋아해?
아니, 우리 아까 총을 서서 아무것도 못 뽑아서 너무 슬펐어요. 그래서 다시 세균맨한테 가는데 그냥 저 위치 바꿔달래요. 근데 엄청 좋은 위치를 해줬어요. 그래서 우리 세균맨 드디어 뽑았다. <gasps> 와, 너무 좋아요. 기분 너무 좋아요. 진짜 오늘 돈 많이 써서 아무것도 못 뽑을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이거 뽑아서 너무너무 좋아요. 그럼 이거만 뽑았으면 됐고 이제는 나갈게요. 하카타역에 있는 마트에 구경하러 왔어. 이렇게 세 개만 사고. 많이 샀다. 세균맨랑 같이. 이거 초콜릿. 이거 카레네.
너 우리 이거 산 건가?
이건 우리 샀어. 응. 엄청 많이 샀어요.
그래도 7만 원밖에 안 나왔네.
그러네.
그지?
어. 정행을 했어. <laughs> 에? <laughs> 어.
아, 쏘리, 쏘리.
우리 여기 스시 먹으러 왔어요. 여기 수 있잖아. 귀여워. 여기 끝에서 화장실. 마실래? 진짜 많아요. 모든 거 다 110엔. 일단 이렇게 골랐어요. 우리는 일단 이렇게 시켰어요. 맥주 하나 시켰어요. 이거 빨간색 나가 어떤 아저씨는 많이 가져가서 좀 마시나 봐. 그래서 나도 하나 가져왔어요. 그리고 저 이거 장어 엄청 긴 거 하나 가져왔어요.
현금으로만 결제된대요. 나와.